후딱후딱 봐야지. 한복 용사 등장이래.
오늘은 체육도 쉬는 날이구나.
벌써 그려줬구나.
천사가 내려왔네.
너무 예쁘다. 고마워. 귀엽네. 짱 이뻐진 유리코. <laughs> 이게 뭔 소린가 했네. 짱 이뻐진 유리코. 왜 이렇게 귀여워. 너무 귀엽나. 고마워. 평행세계. 와, 이거 느낌 미쳤다. 아, 너무 좋아요. 저 이런 거 너무 좋은데요? 아, 저 살짝 바이퍼 같아요. 바이퍼 방구 끼면은 나올 것 같아. 그 독방출하면서 막 나올 것 같아. 방구 좀 끼지 말라고? 미안한데 난 방구 안 껴. 내가 방구 낄 것 같이 생겼어?
리코처럼.
나는 아이돌이라 방구 안 껴. 크리스마스 리코 그려봤어요. 잘 그렸는데? 오! 6월달부터 유튜브로만 보다가 최근 들어 생방송에 놀러간 친구예요. 중학교 미술시간 이후로 처음 그리는 거라 완성도가 걱정됐는데 본판이 원래 예뻐서 그런지 생각보단 잘 나왔네요. 리코님 커버곡 턴데모 원더즈랑 캐세라세라 덕분에 올해 처음으로 대학교를 들어오고 2시간 통학하면서도 버틸만 했어요. <gasps> 앞으로도 아프지 말고 오래 방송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. 군대 가기 전까지 될 수 있으면 팬아트 계속 그려볼게요. 어, 뭐야. 고마워요. 군대 갈 때 꼭 나한테 돈내하고 가. 말이 잘못 나왔지만 내 말은 알려주고 가란 얘기였어. <laughs> 왜냐면 곰신송 불러줘야 되거든. <laughs> 남은 돈 주고 가겠냐고. 그거겠냐고. 겠냐고.
리코 군대 가기 전에 남은 돈 다 주고 가라.
아니, 곰신송 불러줘야 되는데 내가 못 볼 수도 있잖아. 채팅은 못 본단 말이야, 제대로. 그래서 군대 가면은 생방송일 때는 무조건 저한테 알람으로 보내주셔야 되고요. 아, 내가 언제 볼지 몰라서 팬아트는. 그래서 그래.